여기는 대변항입니다. 오늘 해파랑길 3코스 걸어갈 겁니다. 이 3코스 출발점 대변항입니다. 지금 새벽 시간이라서 이렇습니다. 멸치광장, 기장군의 멸치광장입니다. 대변항에서 봉대산 방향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봉대산 봉수대가 있었던 장소고요. 지금은 매몰돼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다 쪽을 볼 수 있는 전망터. 오늘 사실 여기서 일출을 보려고 이른 시간에 출발해서 올라왔는데 지금 6시 34분입니다. 오늘 일출 시간이 6시 40분이었는데 지금 굉장히 구름이 두텁게 끼어 있고 거의 일출을 못 볼 것 같습니다. 아쉽습니다. 여기서 일출 보려고 새벽에 출발해서 올라왔는데 지금 뭐 구름이 이만큼, 이거 다 구름입니다. 구름이 아주 두껍게 끼어 있고요. 저기 오른쪽 끝에 치처럼 튀어나온 부분에 힐튼 호텔이고 거기 해파랑 2코스 지나왔던 길입니다.
쑥부쟁이가 굉장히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게 봉수대 터에. 지금 저 다름산과 일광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장 쪽에 이제 아파트들이 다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저기 보면 동원베스트 그 골프장에 불빛이 반짝거리고 있습니다. 이 작은 저수지에 반영이 생겨서 한번 담아봅니다. 이게 죽곡지, 기장에 있는 죽곡지입니다. 여기가 가을에 오니까 또 이런 맛이 있군요. 우신내읍을 <laughs> 내려가는 길입니다. 해파랑길. 해파랑길은 우측으로 갑니다. 해파랑길은 기장군청 뒷문 보건소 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1시간 13분째.
.
일광해수욕장에 미술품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설치 미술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지금 바다미술제 일광해수욕장에서 10월 16일부터 11월 14일까지 열립니다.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저기 수중에도 작품이 하나 떠 있습니다. 바다미술제 Sea Art Festival 해가지고 알 모양이 있는데 자개예요. 자개로 되어 있는 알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광해수욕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광해수욕장에 저 오리배를 탈 수 있습니다. 일광해수욕장과 이쪽은 이천항입니다. 이천 해녀 복지회관 앞쪽으로 길이 있습니다. 항리항이 건너다 보이고요. 지금 봉대산에서 안 뜨던 해가 아주 눈부시게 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한국유리 담벼락길입니다. 예전에 한국유리 공장이 있었던 그곳에 담벼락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동항입니다.
여기 수산자원공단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동항을 뒤로 하고 여기는 이 구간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길입니다. 소나무 숲속에 데크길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걸으면서 이 소나무 길을 걷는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운정입니다. 운정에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우측으로 바닷가 길 쪽으로 내려갑니다. 운정. 이쪽에는 바닷가 쪽으로 가면 카페가 굉장히 많습니다. 꼬막한상이라고 요즘 되게 작은 식당인데 맛집이라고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입니다. 여기 작은 공원이 있죠. 아주 예쁜 곳입니다. 쉬기도 좋고. 해녀분들 지금 일하고 계시네요. 예, 아주 쉬기 좋은 곳입니다. 자, 동백항에 왔습니다. 동백항입니다. 동백항입니다.
신평공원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신평소공원, 신평소공원 앞에 피크니커 카페 생과일 주스랑 커피 아주 맛있습니다. 인판대 신평 방파제를 지나서 이제 칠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칠암항 야구등대와 장어등대가 보입니다. 건너편에는 월례입니다. 자, 칠암 장어 조형물입니다. 조형물 안에 등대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임랑에 다 왔습니다. 지금 임랑 자전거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임랑입니다. 임랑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임랑교 아래로 내려와서 임랑입니다. 오늘의 종착 지점입니다. 임랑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해변에 카페보다는 민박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생들이 여기 MT를 많이 옵니다. 임랑해수욕장에. 저기 행정봉사실 앞에가 해파랑길 3코스 종점입니다. 종점이면서 4코스 시작점이죠.